안녕하세요, 스물두 명의 구독자 여러분. 그동안 제가 뜸했는데 오랜만에 리뷰를 하러 돌아왔습니다. 드론을 하게 됐어요. 드론을, 드론을. 이번에 국외로 갈 기회가 생겨서 드론이 꼭 필요하겠다 생각해서 급하게 알아보던 차에 매빅 미니라는 제품이 어, 크기도 작고 영상 준수하게 나오고 가격도 저렴하게 나왔다 그래서 구매를 해봤습니다. 한번 까보겠습니다. 근데 매빅 미니를 사기 전에 추가 배터리를 두 개를 먼저 구매를 했어요. 배터리 하나 가지고 날릴 수 있는 시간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다시 충전하러 갈 수가 없잖아요. 이거는 배터리가 세 개 들어있는 제품이에요. 그 총 다섯 개가 되겠습니다. 한번 뜯어볼게요. 네. 네. 자, 뜯어보겠습니다. 어떤 게 나올지. Made in China 가방이 들어있네요. 그리고 애플 제품처럼 되게 정교하게 박스들이 숨어 있습니다. 이게 아마 조종기일 것 같습니다. 가방부터 열어보겠습니다. 아, DJI 매빅 이렇게 써있고 여기 뭐 큐알코드가 있는데요. 열어보겠습니다. 자, 응? 어, 진짜 조그마네요 이게. 요즘 나오는 휴대폰보다 작은 사이즈가 맞는 것 같네요. 정말로. 굉장히 되게 가벼워요. 가볍고 뭐 잘못 만지면 부러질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다리가 벌려지네요. 음, 그 뒷다리는 이렇게 당기면 안 되고 이렇게 밑으로 내리는 방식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뭘까요? 배터리를 순차적으로 충전할 수 있는 멀티 차저네요. 그리고 이거는 네, 액세서리 번호가 다 있네요.
해볼까요? 케이블 되겠습니다. 아까 그 충전 유에스비 연결 케이블이고요. 그리고 이거는 네, 똑같은 거네요. 여분인가 봐요. 이거는 그 조종기에 스마트폰이랑 연결하는 잭 같아요. 여기 C타입 있고 라이트닝 케이블 있고, 이거는 안드로이드 같아요. 네, 연결 케이블 있고, 그리고 마지막 뭔지 조일 수 있는 나사 같은데요. 네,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. 전혀 모르겠습니다. 아, 이게 조종기 같아요. 어, 꽤 무겁습니다. 안테나를 먼저 올리고 부러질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에 케이블을 연결하네요. 전 아이폰이니까 아이폰 케이블을 해서 연결하면 되겠죠. 홈이 있어서 내릴 수 있네요. 굉장히 좀 뻑뻑합니다. 그렇게 해서 이렇게 조정을 하는 것 같아요. 하강, 그리고 전진, 후진 할 수 있는 스틱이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연결하는 것 같아요. 마지막 박스. 아, 얘는 뭘까요? 또 프로펠러네요. 여분 프로펠러. 여분 프로펠러가 세 개 조각 열두 개가 들어있습니다. 자, 이거는 또 뭘까요? 까보겠습니다. 아, 이거는 충전할 때 쓸 수 있는 전선이고요. 한 거부터 설명서네, 매뉴얼. 설명서가 아이고 이렇게 네, 이런 식으로 나왔네요. 구성품 설명서, 이거는 빠른 시작을 위한 가이드, 이거는 액세서리 가이드, 이거는 <clears throat> 안전에 관한 유의사항들이 적혀 있는 것 같아요. 어, 비행시 주의사항을 그림으로 표현했어요. 아, 품질 보상에 대한 내용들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. 고장이 안 나길 바랍니다. 그리고 마지막 박스인데요. 이게 배터리가 될 것 같습니다. 네, 배터리가 들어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게 그리고 없네. 네, 배터리 세 개가 이렇게 안전하게 포장이 되네요. 그리고 이게 제가 <clears throat> 조종기가 아닐까 했는데, 아, 자, 프로펠러 가이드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저는 이걸 꼭 촬영, 착용하고 날려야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드론을 구매해봤습니다. 저는 사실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않아가지고 뭔가 물건을 살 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합니다. 꼭 사야 된다 싶으면은 좀 돈을 모아서 사는 편인데, 입문용이자 실전용으로 첫 드론이 될 것 같은데 일단 첫 인상이 되게 좋습니다. 여행 마칠 때까지 무사히 잘 날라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자, 이상으로 DJI 매빅미니, 줄여서 매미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